그냥 들어갖고 던져주고. 인도에서 이렇게 비키니 입고 선탠이라. 메론 맛에다가 땅콩 섞은 맛이네요. 맛없어 근데. 이 버스도 만만치 않게 그냥 육이오 풍이 슬슬 나네요. 사람 다 쳐다보고 있네요. 아! 짜파띠입니다. 예, 저는 지금 뜨리웬드람에 있는 코발람 비치에 있습니다. 왜 여기까지 왔느냐? 원래는 바르칼라로 가려다가 기차에서 실수로 못 내리는 바람에 이곳까지 왔는데요. 오늘 다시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바르칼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기 전에 여기 꼬발람 비치도 꽤나 유명하더라고요. 이 띠리웬드람이 제가 듣기로는 케랄라 주의 주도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곳 코발람 비치 바다는 어떤지 한번 대충 훑어보고 바르칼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이 후드 집업은 결국 가져왔습니다. 어, 오늘 날씨는 끝내주네요. 야자수가 있고 푸른 하늘이 있고 푸른 바다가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해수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해변 모래의 색이 검해요. 왜 이렇게 검하지? 각지에서 오신 이렇게 친구분들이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나마스테. 아, 이렇게 바다 뒤쪽으로 야자수가 쫙 늘어져 있으니까 뭔가 진짜로 휴양지에 온 느낌이 물씬 납니다. 바다에 당장 뛰어 들어가고 싶네요. 씁쓸합니다.
이런 곳에서 딱 여자친구 데려와갖고 어? 같이 딱 어? 머드팩도 좀 해주고 그냥 바다에 그냥 들어갖고 던져주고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말이에요. 절경은 정말 끝내주는데 같이 나눌 사람이 없네. 안녕. 나마스테. 왜, 왜 으르렁거려? 미안해, 갈게 그러면. 쉬는데 미안, 미안해. 서양 할아버지 둘은 서로 선텐 오일 발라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서양 할머니 할아버지들 오십 대 이상, oh shit, 오우. 대부분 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아요. 서양 할머니 할아버지. 아, 샤. 오. Hello. 오, 배를 이제 띄우려나 봐요. 뭐지? 띄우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돌리면서 지그재그로 해서 여기 정박해 놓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케랄라 어부분들. 어우, 여기 보면 아주 그냥 선탠을 하고 계시네요, 서양 분들은. 인도에서 이렇게 비키니 입고 선탠이라. 역시 서양 분들 개방적이네요. 물이 별로 깊진 않은가 봐요. 지금 저기 보면 두 사람 있거든요. 머리만 나와 있어. 굉장히 먼 곳인데 저 정도면 거의 잠길 것 같은데 머리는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그렇게 깊진 않나 봐요. 분이 계속 너무 멀리 갔다고 지금 호루라기 불면서 나오라고 계속 하고 있는데 쟤네들은 말을 안 듣네요. 와, 저기 등대가 있는데 굉장히 그림 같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 등대 쪽으로 올라갈 수 있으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등대까지 올라가는 길은 막혀 있고 여기까지만 올라왔는데도 야, 굉장히 멋있네요.
귀여워. 안녕. 어제 밤에 잠깐 나와서 여기서 이탈리안 아이스크림 먹었거든요. 굉장히 맛있어갖고 오늘도 하나 먹어보러 왔습니다. Can I have mango ice cream? Oh, no, pineapple. Thank you, thank you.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Okay, thank you. Have a nice day. 뭐 세계 어느 곳이 그렇듯 해안선을 따라서 뒤쪽으로는 여러 음식점 그리고 호텔들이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 What is this? 이거 두리안 같은데?
Jackfruit.
What is this? 오, 네네네.
Very good. Number one. Number one.
How much this one?
You eat it. You like, you will buy. No, this present. Present.
Okay. 두리안 같은 거를 선물로 줬는데 맛을 한번.
Yeah, Amma cutting like <coughs> Amma cutting this. This.
냄새가 굉장히 안 좋네요. It?
Num yes.
No. This smell is so strong.
No, eat it.
It?
Yeah, eat it. Yeah, ever anybody you will buy, you look. All people buy.
음.
All people, you see?
음.
Yeah. Uh, yeah.
약간 메론 맛에다가 땅콩 섞은 맛이네요.
Hi, my friend.
맛없어 근데.
This is anybody come eat, you also buy.
I want to buy this one, but I don't like this tasty. Sorry.
Oh, Amma buy some fruit.
No, I have to leave to another place. Bye bye.
Oh, you give the key?
Yeah?
You give the key to the lady?
Inside room, there is the key.
Yeah, one, one second, one second, please.
Okay. 바르칼라로 아고고싱. 저는 지금 뚜루엔드랑 가는 버스에 타 있는데 거의 뭐 버스가 육이오 때 쓰던 그런 버스 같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타면은 종이 올리고 아저씨 출발. 예, 저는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바르칼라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어, 정신없어. Excuse me? 어, I, I want to go 바르칼라. 바르칼라.
Park.
바르칼라.
Perkara.
아.
Perkara इधर.
예.
Yeah, yeah.
Okay, what time is the bus time?
ಬೇರೆ.
예, 이 버스를 타면은 바르칼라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버스도 만만치 않게 그냥 육이오 풍이 슬슬 나네요. 바르칼라. No?
One one platform number one.
Platform number one. 오케이, thank you. 깐마누라는 버스 스탠드로 가야 된다고 해서 지금 릭샤로 가고 있습니다. 버스를 탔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서부터 바르칼라까지 바로 direct로 가는 버스는 없다고 해요. 그래서 아띵겔이라는 중간 경유지를 들려서 거기서 버스를 갈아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 다 쳐다보고 있네요.
YouTuber.
Yeah, I just started YouTube. Yeah.
Yes, it goes.
<laughs>
Yeah, I am going to Kallambalam.
갈람바람, 갈람바람.
Kallambalam. Attingal to Kallambalam.
아, it's more far, far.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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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아, 오케이. 저는 이 아밋 아저씨랑 지금 오순도순이 이제 아띵겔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너무 친절하시네요. Thank you for your kind. 지금 저는 아띵겔에 도착했고 바르칼라 가는 차로 갈아탔습니다. 또 친구들이 인사를 해주네요. 제가 영상을 찍으니까. 아 깨다 자다 깨다 해갖고 정신이 너무 없습니다. 빨리 바르칼라 가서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네요. 지금 바르칼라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바르칼라 비치로 걸어가고 있어요. 그 근처에서 숙소를 잡아보려고요. 어, 배가 너무 고파갖고 그냥 길거리에 있는 음식점 아무데나 들어가서 포장을 좀 해왔습니다. 이거 뭐 야채 튀김 같은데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마음씨 좋은 분이 어, 절 태워주셔서 바르칼라 비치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착한 분이네요. 아. 그리고 다시 다른 길로 가시는 거 보니까 원래 자기 길이 아니었는데도 저를 여기까지 태워다 주기 위해서 이 길로 오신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완전 깎아지는 절벽이에요. 그리고 앞을 보면은 아름다운 바르칼라 비치가 나옵니다. 와, 진짜 아름답네요. 이래서 바르칼라 바르칼라 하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어저께 숙소에 잘 체크인해서 하룻밤 잘 쉬었고요. 사실 어저께 엔딩을 찍었어야 됐는데 제가 이- 깜빡했습니다. 예, 아무쪼록 코발람 비치 탈출기 대성공!